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년 월드비전 꿈엽서 그리기 대회 시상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도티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란입니다. 아하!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예란님, 잠비아 맛집 투어 다니고 계신 거 아니셨어요?
네. 아이, 그쵸. 제가 오늘 거기서 들은 이야기를 꼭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달려왔답니다.
여러분, 올해 주제 기억하시나요? 모두를 위한 충분한 한 그릇. 그냥 밥그릇 아니죠. 마음을 담은 소중한 한 그릇이죠.
네, 맞아요. 제가 잠비아에 가보니 식사는 가족과 마음을 나누는 아주 따뜻하고 소중한 시간이더라고요. 그리고 잠비아 친구들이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마음을 나눠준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최고예요.
최고! 자, 이제 드디어 멋진 꿈을 그려준 친구들 중에 오늘의 수상자를 발표할 차례인데요.
두구두구두구.
2025 월드비전 꿈엽서 그리기 대회 대상 영광의 주인공은 구정초등학교 1학년 2반 오주원 친구입니다. 위 학생은 월드비전이 주최하는 2025 월드비전 꿈엽서 그리기 대회에서 위와 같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드립니다. 2025년 9월 13일 월드비전 회장조 명 환. 오주원 친구가 그린 꿈엽서에는 모두가 따뜻하고 건강한 한 끼를 함께 나누는 아름다운 상상이 멋지게 담겨 있었습니다. 기후변화와 식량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지구촌 친구들에게 큰 위로와 응원이 되었을 거예요. 이 따뜻한 마음을 오래 간직해서 서로를 이해하고 돕는 훌륭한 세계 시민으로 자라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시 한번 수상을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너무너무 축하해요.